1000명이 넘는 분들이 이 특별한 반지에 대해 문의해 주신 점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것은 제 회전 기어 반지입니다. 사치스러운 시계의 영원한 우아함과 장인 정신을 결합한 기계 예술의 걸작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저는 이 반지를 제작하는 과정이 극도로 복잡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요청을 거절해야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각 반지는 수십 개의 작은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완벽한 정밀도로 조립되어야 합니다. 실수는 용납되지 않으며 오직 완벽함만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열정은 장애물을 모릅니다. 수개월간의 연구, 학습, 그리고 새로운 기술을 사용한 생산기술 개선 끝에 저는 마침내 이 상징적인 반지를 되살릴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접할 수 있도록 반짝이는 보석으로 장식된 은으로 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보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이 여정 동안 저에게 보여주신 모든 지지와 애정에 대해 제가 감사를 표하는 방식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모든 댓글과 모든 격려의 메시지를 읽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